오늘은 만데빌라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. 요 조그만 화분에서 몇 년 동안 있다가 제가 오늘 들여놓으면서 분갈이를 하려고 해요. 근데 지금 이 화분에는 밑에 굵은 마사와 여기 부엽토 흙하고 상토하고 섞어서 지금 제가 준비를 해놨어요. 그래서 지금 이 만데빌라를 억지로 꺼내 가지고 이렇게 털었어요. 이렇게 지금 털고 있는데, 만데빌라가 이렇게 구근이 있네요. 저는 처음 봤어요. 이 구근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. 만데빌라가 이렇게 뿌리가 있는 건 전 몰랐네요. 그래서 이렇게 털어 가지고 밑에 뿌리만 털어서 구근 좀 보세요. 구근이 이렇게 빨갛게 달려있죠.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심을 겁니다. 이렇게. 심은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다 다 심어서 이제 마무리로 굵은 마사를 제가 좀 채워줬어요. 물 줄 때 튀니까. 좀 지지대를 이렇게 꽂아줘야 돼요. 분갈이 완성입니다. 분갈이 할 때는 물을 줄 때 물이 이 화분에 흡수할 수 있도록 이만큼은 손가락 한 마디쯤은 보이시죠? 손가락 한 마디쯤은 공간을 띄워줘야 돼요. 그래야 물을 줬을 때 물이 넘치지 않고 이 뿌리로 물이 흠뻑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줘야 합니다.
화분도 그린색이에요. 해가 들어서 그린색 화분에 만데빌라를 심었습니다. 오늘 화분들을 여기는 오늘 서리가 와서 화분을 다 들여놓고 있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이게 며느리 몇이지?
그런가 봐. 이게 고말인가 봐. 응.
아, 이건 며느리 미식개야 그럼.
응.
이게 며느리 미식개랍니다. <laughs> 웃긴다. 요거는 고마리꽃입니다.
며느리 미식개도 이파리가 그렇게 생겼어.
요거는 물봉선화입니다. 산기슭에 피는 달맞이꽃, 야생 달맞이꽃입니다. 거진 다 씨가 맺혔는데 요 야생 달맞이꽃은 이제 이렇게 피고 있네요. 조금 있으면 서리에 다 절을 것 같아요. 서우각이 꽃을 피웠네요. 털이 복실복실합니다. 꽃속이 냄새가 고약해서 그런가 파리가 꽤네요. 파리가 이렇게. 꽃은 이쁜데 냄새가 파리를 꼬이게 하네요. 못 삽니다. 못 살아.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